무엇이 두려운가? 길이 없는 이곳인가? 아니면 길이 이미 정해진 세상인가? 이 길에는 표지판이 없다. 누가 가라고 알려주지도 않는다. 대신 오직 선택만 있다. 사람들은 묻는다. 왜 그렇게까지 하느냐? 왜 굳이 힘든 길을 택하느냐? 하지만 이건 도전도 모험도 아니다. 그냥 내가 살아가는 방식일 뿐이다. 눈이 쌓이고 차가 멈추고 몸이 먼저 지칠 때 이상하게도 마음은 더 단단해진다. 이 길이 쉽지 않다는 건 알고 있다. 그래서 선택한다. 편한 길은 많다. 하지만 의미 있는 길은 드물다. 나는 정상에 오르기 위해 여기 온 게 아니다. 사진을 찍기 위해서도 누군가에게 증명하기 위해서도 아니다. 그냥 내가 나답게 숨 쉴 수 있는 곳이 여기이기 때문이다. 길이 험한 건 문제가 아니다. 방향을 잃는 게 문제다. 그리고 나는 아직 방향을 잃지 않았다. 내가 가는 곳은 특별한 장소가 아니다. 내가 선택한 이 길 그 자체다. 그리고 나는 이미 알고 있다. 내가 갈 곳은 어딘가가 아니라 지금 내가 서 있는 바로 이 자리라는 것.